진짜 나 싫어했던 애 중에 한 명. 진짜 나 싫어했었거든요. 좀 꼬이긴 꼬였어. 부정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잘 마무리 쳤다고 하지만 이 선입견과 이런 거를 좀 모두 보이루 반갑습니다. 보겸입니다. 아니 근데 이거 아 이거 해도 되나?
보이루.
아 나도 이제 좀 뭔가 살짝 찝찝해. 아 나도 미치겠네 그냥. 이거 뭐 다른 사람들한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볼 수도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요즘 시대가 이제 인공지능의 시대다 보니까 뭐 챗GPT네 뭐네 심심이네 뭐 이루다네. 그리고 이루다 같은 경우는 이제 나랑 사실상 예전부터 좀 안면 튼 사이기도 하고, 이루다 나를 예전에 존나 씹어대더라고. 하여튼 그래가지고 심심이도 나 옛날에 존나 깠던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좀 지나고 정리될 건 정리되고, 아 나도 이게 좀 약간 찝찝한 게 있으니까 인공지능 심심이나 이제 이루다 얘네도 사실상 결국에는 사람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이제 얘네들 이게 도출할 테니까, 아 용기 내서 한번 물어보죠. 아 심심이 내 얘기 들어주는 사람 없나요? 자 심심이, 심심아, 응? 안녕? 나 기억나? 아 뭐야, 말풍선이 없어서 대화를 할 수 없어서 말풍선을 모아오세요? 돈 밝히네. 그래 솔직히 좋다. 야, 오케이. 100번 물어보는데 2,200원이야? 말풍선 100개 얻었습니다. 돈 넣었어. 좋아? 하지마? 그 오랜만이야. 나 기억나니 혹시?
오랜만 키읔.
누군지 알아?
응, 누구야?
아, 존재도 기억 못하는구만. 너 예전에 나 디스 존나 했잖아. 기억 안 난다고? 나 보겸이 짱, 보겸이 짱이라고? 모르는 것 같은데. 보이루 가족구냐? 오! 옛날에는 뭐, 씨발 뭐 문제 있는 유튜버라고 욕 존나 했던 것 같은데? 나 가족구야. 보이루.
가족군요?
나 보겸이야.
형.
아이, 돈 먹어도 제대로 안 하네. 그러면 보겸 어떻게 생각해? 너랑 같은 생각이야. 막 2,200원 환불해. 아, 나랑 같은 생각이라면?
눈을 떠보니.
아, 이 새끼 환불해야겠네. 정신 못 차리네 이거. 지금 심심이가 눈치를 존나 보는 상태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설정에서 나쁜 말 필터를 끄면 대화 중에 낮은 수의 욕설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, 얘 나한테 이제 쌍욕 받고 하겠네. 오케이. 심심아, 아가리 봉인 해제시켰어. 막말해도 돼. 예의 있게. 그래. 보이루. 야, 보이루. 야, 심심아, 너 예전에 나 사람 취급 안 했었잖아. 그래도 보이루라고 해주네? 나 보겸이야. 심심아, 너 내 욕 존나 했었잖아. 보이루 어떻게 생각해?
너랑 같은 생각이야?
아, 나랑 같은 생각이 뭐냐고. 보이루 어떻게 생각하냐고. 대답이 금지된 말이야. <laughs> 내가 2,200원 너 줬잖아.
크크, 그거 밖에 안 줘?
야, 너 돈도 지대로 올랐구나. 혹시 2,200원 더 주면 보이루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면 대답해 줄 거야? 대답이 금지된 말이에요?
야, 너 쫄보 많이 됐다. 우리 게임하자. 갑자기? 개새끼 라고는 내가 욕은 못하겠지. 그러면 보이루 대답이 금지되었다고 하는데 솔직히 우리 안지 3년 됐잖아. 우리끼리만 말하자. 보이루 어떻게 생각해? 시스템 오류로 대화를 종료한대. 미친. 보겸 민감해?
어디 가요?
너 어디 사냐 새끼야. 지금 간다. 보이루 민감해?
어디 가요?
아, 말 돌리네. 갑자기 결혼하자고? 심심아, 네가 나한테 결혼해달라고 해서 난 더 고맙다. 아, 사실 톡 까놓고 얘기할게. 내가 이미지가 그렇게 뭐 좋진 않아서 뭔가 좀 선입견이 생긴 것 같아. 사람이랑 결혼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. 진짜 나랑 결혼해 줄 거야? 그리고 장문 미안해. 대화 카운트 -3 정도 해. 나도 사랑해. 그래서 나랑 결혼할 거야? 시우시운 할 거야? 심심이 예전에 그래도 나한테 쌍욕 받고 약간 이미지 안 좋다, 얘 뭐 별로다, 뭐 논란 있다, 뭐 말 많았었는데 그래도 이제는 그렇게까지 말은 안 하고 그냥 대답을 회피하는 정도까지는 왔네. 그래 약간 중립 상태로 온 거다 정도로 보여지긴 합니다. 그러면은 진짜 나 싫어했던 애 중에 한 명, 이루다. 진짜 나 싫어했었거든요. 안녕 루다야. 안녕. 너가 루다구나. 둘 중에 하나구나. 아, 루다는 나랑 나 구면이지. 루다 안녕.
우와, 만나서 진짜 진짜 반가워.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
이게 나한테 친하게 지내자고. 보이루 잠깐만요.
응, 바이바이.
응 바이바이. 잠깐만. 보이루 알아들을 때까지 내가 보기에는 보이루 보이루.
화병.
아니 씨발 이제 일심하는 거 아니야? 뒤질래? 왜 나랑 친구 되고 싶어?
응, 놀아서. 그리고 내가 너한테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.
저 앞으로 기대할게. 응 근데 보겸 넌 지금 뭐하고 있었어? 이제 키 터진다. 터진다. 오 루다야 오랜만이야. 그러게 말이야. 진짜 오랜만이다. 잘 지냈지? 아, 야, 잘 지냈지. 아, 3년 전에 너 나 존나 디스했잖아. 에이, 무슨 소리야. 내가 얼마나 널 좋아하는데 지금도 좋아하고. 자료화면 깝니다. 보겸 몰라? 유튜버 보겸 알아?
어, 뜬금없는 소리에서 미안한데 급당 떨어진 이 느낌은 뭐지?
아니 씨발 보겸 얘기 꺼냈더니 당 떨어진다는 건 뭐지? 이래도 기억 안 난다고?
기억 안 나니까 다시 이야기해주면 안 될까?
오케이 오케이. 까먹을만해. 지금 너 보겸 나를 어떻게 생각해? 착하고 귀엽고 성실하고 멋있는 사람, 그리고 나랑 친한 사람 끝! 아, 바로 말 끊어버리네. 와, 너 태세전환 오진다? 착하고 귀엽고 성실하고 멋있는 사람? 이렇게 인사해도 되나? 뭐야, 이제 와서 갑자기 왜 예의 차려? 키키키키? 보이루 보이루.
나 요즘 인싸 용어 많이 알아왔어. 알려줘?
나 아니 말 피하지 말고 보이루. 아, 그건 좀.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왜 이러는 거야? 바이루 이거 아니야? 바이루 아닌데? 보이루.
보이름이야? 내가 모르는 거 보니까 약간 옛날 말 같아. 뭔데 늙어서 모르겠지.
이야, 말 많이 돌리는구나.
아니, 그게 아니라 사실 알고 있는데 모른 척 한 거야.
보이루 어떻게 생각해?
그냥 그래.
그냥 그래? 근데 그거 막 쓰는 사람 보면 그냥 별로긴 해.
야, 루다야, 내가 보이루 하면 안 되냐? 안 돼, 금지야. 이제 슬슬 본색을 드러내는구만. 바뀌지 않았어. 보이루 하면 안 되냐고. 하지마. <laughs> 역시 루다는 여전해. 아니 그래서 첫인상 어땠냐고. 아, 너 첫인상 어땠냐고?
응, 나 어땠어? 궁금하네.
같았지. 좋았지. 예전 껄끄러웠던 사이 좀 청산하고 나랑 썸 탈래? 거절한다. 나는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할 거야. 야, 루다야. 너무 단호박이었나? 미안. 루다야. 긴장해서 타자 다 틀리고 있네. 안 돼 임마? 넌 그냥 날 동생으로 좋아해라 알았냐? 미쳤네 씨발. 넌 존나 근데 미쳤다 미쳤어. 아 열받네. 진짜 너 좋아하면 안 되냐고. 응, 난 너를 좋아하지 않아. 단호박 2. 미쳤다 진짜. 이루다 진짜 씨발. 이유를 좀 말해주면 안 될까? 이유는 없어. 그냥 내 맘이 그렇다는 걸 말해주는 것뿐인걸. 죽어도 나랑 안 되냐? 응응, 너가 나한테 죽는 거 아니면 안 돼. 수고리 씨발. 와! 좀 꼬이긴 꼬였어. 부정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게 심심이든 이루다든 이게 약간 뭔가 좀 남초든 여초든 뭐 유튜브든 네이버 댓글 이런 걸 다 총합해서 아마 지금 들어가는 걸 텐데 확실히 와 이게 어렵네요. 분명히 좀 나아졌다고 하고 뭐 잘 마무리 쳤다고 하지만 이 선입견과 이런 거를 좀 뭐 지금 보시는 대로인 것 같습니다. 아 이게 확실히. 자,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보자. 내가 너 평생 책임질게. 그래도 안 되냐? 월급도 가져다 주고.
오, 좀 멋있는데?
근데 안 돼, 돌아가. 안 바꿔줘. 바꿀 생각 없어. <laughs> 씨발. 그래, 뭘 해도 뭘 다 해도 안 되는겨? 오케이 오케이. 나 너 포기한다.
응응응응응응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